나는 이렇게 일도 잘하고 도망도 안 가고 교수님들한테도 잘하는데 왜? 왜 걔만 위로해줘요? 아니 은원이는 도망간 주제에 연락도 안 되고 성실하지도 않는데 왜 걔한테만 잘해주냐고요, 왜?
삼 일을 잠수 탔다 등장해서는
죄송합니다. 오늘 내일 입원하는 양석훈 교수님 산모는 제가 맡겠습니다. 오늘까지만 당직 부탁드릴게요.
삼 일을 당직선 미나에게 당직을 하루 더 해달라면서
도재영 산모 오후에 입원하기로 했어요. Preterm labor로 입원하시는 산모라 예민하니까 잘 좀 케어해 주세요.
네.
신경 많이 써야 하는 환자가 들어오자 수술 들어간다면서 미나에게 덤탱이를 씌우고서는
헐.
지 일도 안 하면서 수술 준비도 안 된 수술실에서 시간 죽이다가
안녕하세요. 옆에서 보고 배우려고요. 아직 모르는 게 많아서.
석형에게 점수 따려 아양 떨기 바쁘더니
선생님은 일을 왜 그렇게 바보같이 해요?
아무도 같이 일하자는 교수가 없어 튕겨나왔으면서도 펠로우 이 년차라는 의사가 전공의 일 년차한테 인신공격은 기본이고
일을 할 땐 생각이라는 걸 좀 해요. 마음이 떠서 그런가. 열정이 없어도 너무 없네.
어디서 열정 타령인 것인지.
거짓말도 습관인데.
거짓말도 습관이라는 건 은원 자신을 두고 말하는 거겠죠?
정신 나간 거지. 감이 어디서.
그래놓고선 수술모를 쓰길래 진짜 수술 들어가나 했는데 어이가 없습니다. 당직이 사기칠 준비를 완벽히 하고서는 꿀잠 모드에 들어갔다가 당직이 코드 블루에도 전화도 쌩까다가 딱 걸려버리니깐
저 수술...
수술이라는 말이면 다 해결되는 건가요? 또 거짓말로 무마해보려는데.
거짓말한 거? 아니면 산부인과 씨피알 떴는데도 민기적거리다가 늦게 나온 거? 대답 안 해도 돼요. 앞으로 우리 볼 일 없을 테니까.
능력도 없으면서 욕심내던 은원의 산과 교수 자리는 물 건너간 거겠죠?